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국의 소식을 전하는 홍천뉴스 채널입니다. 오늘은 홍천 기관단체 출향 인사가 한자리에 모인 지역발전 의기투합의 자리 소식입니다. 2022년 7월 6일 홍천군 번영회는 홍천군 두촌면에 유치한 청소년 수련원 야외장에서 홍천 관내 민, 관, 군 기관단체 및 출향 인사를 초청하여 코로나19로 인한 서로 간의 안부도 묻고 인사도 나누는 화기애애한 화합의 자리인 홍천군 번영회 야유회를 열고 그간 나누지 못한 지역발전에 대한 현안 및 바람을 모두가 한마음 한뜻으로 힘을 모으고 대응하기로 다짐하는 의기투합하는 자리를 가졌습니다. 또한 번영회에서는 참석한 분들께 고향 냄새가 물씬 풍기는 갖가지 선물 박스를 충분히 준비하여 모두의 마음에 고향의 감사를 한층 느끼게 하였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새로 취임하신 신영재 홍천군수님, 민선 8기의 박영록 군의장님과 군의원 모두, 박주선 홍천문화원장님, 박상록 홍천군 체육회장님, 전영한 농협 홍천군 지부장님, 박경환 홍천군 이장협회 회장님, 이강권 홍천군 새마을지회 회장님, 박유봉 산림조합장님, 김기중 한국예총 홍천지회장님, 허인구 지완방송 사장님, 한종원 강원일보 홍천지사장님, 고광만 춘천상공회의소 소장님, 그리고 제-인천, 제-부천, 제-원주, 제-춘천 군민회의 회장과 다수 회원들이 참석하여 자리를 한층 빛나게 하였습니다. 참석자들은 모두 한결같이 민선 8기와 새로운 정권 출범에 발맞추어 지역 현안과 해결 방안을 공유하고 용문에서 홍천간 철도 조기 착공과 국가항체 클러스터 조성사업, 홍천 양수발전소 건설의 슬기로운 대처 등 각종 숙원사업과 민원이 조속히 현실화될 수 있도록 모든 역량을 결집하기로 다짐했습니다. 이규설 홍천군 번영회장께서는 모두들 바쁜 일정을 뒤로하시고 지역발전과 고향발전을 위해 원근각지에서 이렇게 달려온 모든 분께 깊은 감사를 드리며 오늘같이 한마음 한뜻으로 의기투합한다면 홍천군의 미래가 너무나 희망적이고 고무적인 일이며 앞으로도 이 같은 화합과 고향 발전을 위한 교류의 장을 만드는 데 물심을 아끼지 않을 것이며 지역사회 번영을 위해서도 더욱 노력하며 힘쓰겠다고 말했습니다.
홍천군 번영회 사무국장 홍종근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는 홍천 관내 주요기관 사회단체장님을 비롯한 출향인사들을 초청하여 지역발전을 위한 화합과 번영을 다지는 자리로 마련되었습니다. 바쁘신 일정과 무덥고 습한 날씨에도 불구하고 홍천군 번영회 하계야유회를 빛내주시기 위해 멀리서 오신 분들을 비롯한 참여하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럼 지금부터 홍천군 번영회 하계야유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내빈 소개가 있겠습니다. 내빈 소개는 무순으로 진행하는 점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홍천 군수님, 신영재 군수님 참석하였습니다. 이원 방송국 사장 최인구 사장님 참석하였습니다. 제7천 홍천 군민회 이권실 회장님 대신하여 부회장이신 최돈식 부회장님 참석하였습니다. 제1주 홍천 군민회장 허운행 회장님 참석하였습니다. 제1주 홍천 군민회 사무국장님 김광진 사무국장님 참석하였습니다. 춘천 상공회의소 소장 고만원 소장님 참석하였습니다. 제9천 강원도민회 홍천 군민회장 김기현 회장님 참석하였습니다. 제2천 홍천 군민회장 함영근 회장님 참석하였습니다. 홍천 문화원장의 박주선 원장님 참석했습니다. 홍천 이장협의회장 박경환 회장님 참석했습니다. 홍천 여성단체 협의회장 김하자 회장님 참석했습니다. 홍천군 새마을지회장 김광환 회장님 참석하였습니다.
홍천군 법원 민사조정위원장 서재성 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홍천 재향군인회장 이효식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한국예총 강원도 도연합회 홍천지회장 김기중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NH농협중앙회 홍천군 지부장 전영환 지부장님 참석하셨습니다. 홍천군 산림조합 조합장 박유봉 조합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전국 모범운전자협의회 홍천지회장 김명수 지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전국 중소상공위원회 홍천지회장 강철준 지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홍천군 지속가능발전 협의회 회장 윤영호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홍천 양수발전소 소장 전천후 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강원일보 홍천지사장 한정원 지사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강원도민일보 홍천지사장 허남호 지사장님 참석했습니다. 하촌면 번영 회장님, 하촌면 이효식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두촌면 행정복지센터장 장영기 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홍천읍 번영회장 한충도 번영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다음은 우리 홍천군 번영회 회원을 일괄 소개하겠습니다.
네, 시간 관계상 여기까지만 소개해드리고 인사를 못하신 분들은 건배제의에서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이기설 회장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많이 더우시죠? 그나마 이 자리가 소나무가 있어서 그늘이 있어서 굉장히 시원한 것 같습니다. 오늘 이제 홍천 신영재 홍천 군수님 바쁘신 와중에서 또 참석하셨고, 또 고광만 상공회의소 회장님, 또 허인구 대표이사님, 문화원장님, 지역의 원로분들 다 참석해 주셔서 저희가 오늘 민관 화합 야유회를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이번에 6월 1일 지방선거에서 민선 8기 군수님, 그다음에 민선 9대 의회 새 출발을 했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내 편, 내 편 가리지 말고 우리가 모두 힘을 합쳐서 우리 홍천군이 발전하는데 힘을 모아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저희가 항상 홍천군이 발전하고 또 우리가 발전해서 지역이 소멸 예정 도시에서 벗어나서 새로운 도약을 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그래서 오늘 민관 화합 야유회에서 많은 덕담 주시고 또 발전에 대한 의견도 주시고, 그래서 저희가 항상 소통하고 그래서 우리 민선 8기 군수님 힘을 모아드려서 저희가 홍천군이 발전하는데 홍천군 번영회원님 또 사회단체장님 모두 힘을 합쳐주시기 바랍니다. 항상 이 더운 날씨에 참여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많은 덕담 나눠주시고 발전에 대한 의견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어서 신영재 군수님께서 인사말이 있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신영재입니다. 안녕하세요. 조금 전에 저는 이제 시작하기 전에 이 분위기를 이렇게 up시키기 위해서 노래해 주신 우리 미소 가수님 어디 가셨어요? 저기.
박수 치면서 참 즐거운 시간을 잠깐 보냈는데 어쩌면 그렇게 체구는 크지 않으신데 그 열정적인 목소리가 나오는지 늘 노래를 들을 때마다 감탄을 합니다. 근데 노래하시는데 누가 이렇게 뭐 너 막 그런데 너 이렇게 문화원장님한테 너 막 그러는데 <laughs> 문화원장님도 좋으셔가지고 이제 아주 이렇게 너무 큰 즐거움을 주셔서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우리 지역의 이런 로컬 가수분들이 더 이렇게 성장해서 우리 지역을 홍보하는 그런 역할을 해주셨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을 갖습니다. 우리 미소 가수님을 위해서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시겠지만 저는 이제 취임한 지가 며칠 되진 않습니다. 이제 일주일도 안 됐는데요. 지난 6월 1일 선거를 통해서 홍천 군수로 일을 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신 이 자리에 함께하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아마도 저를 뽑아주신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는 새로운 변화에 적응하고 또 지금보다도 더 발전적인 모습을 또 역동적으로 발전하는 홍천군의 모습을 기대했기 때문에 저를 선택해 주셨다 이렇게 생각하고요. 그런 모습에 절대적으로 부응하기 위해서 경기의 으뜸도시 홍천을 만드는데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뜻깊은 자리를 만들어주신 이규설 번영회장님을 비롯한 번영회원님 한 분 한 분 누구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번영회에서 주시는 여러 가지 일들 또 우리 홍천군 발전을 위한 일에 밑거름이다 생각하고 잘 경청하고 잘 발전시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리에서는 아마도 우리 문화원장님께서 또 가장 젊으신 분으로 참석하신 것 같습니다. 우리 홍천군의 문화 발전을 위해서 늘 애써주시는데 저 개인적으로는 또 도의원 선배님이시기도 하고 또 뭐 학교 선배님이시기도 하고 늘 가까이에서 정치적 멘토로서 많이 도와주시는 분이신데 앞으로도 늘 건강한 모습으로 우리 지역 잘 지켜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또 와보니까 귀한 분들 많이 와 계셔요. 또 우리 허인구 지원방송 사장님은 우리 또 서면 출신이시기도 한데 대표 방송 아닙니까? 우리 가운데 대표 방송의 사장으로 계시면서 우리 지역 발전에 정말 요만큼만 뭐 건더기만 있으면 홍천을 위해서 소개해 주시고 또 우리 지역 아껴주시고 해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우리 지역 발전에 큰 역할을 해주시리라 이런 기대감을 갖고요. 또 우리 고광만 그 대한상공회의소 소장님은 뭐 춘천에서 우리 회장님도 맡으셨었고 또 개인적으로는 또 아시죠? 우리 저 이춘석 군수님의 <laughs> 가족이라고. <laughs> 예, 예? 예, 맏사이, 이제 사이 중에서도 맏사이. <laughs> 그래서 홍천과는 뭐 떼놓을래야 떼놓을 수 없는 그런 관계이기 때문에 우리 홍천에 정말 늘 발전 방향을 늘 제시해주는 그런 중요한 역할을 많이 해주십니다. 이렇게 이제 몇 번을 말씀드린 이유는 또 홍천군 발전은 홍천군수 혼자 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여러분들이 주변에서 도와주시고 또 함께 이끌어주기 때문에, 함께 힘을 모아주기 때문에 가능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제가 미처 다 말씀드리지 못한 많은 분들, 또 우리 출향 회장님들 많이 오셨는데 이렇게 관심 갖고 열일 제쳐놓고 오시기 정말 쉽지 않거든요. 부천에서, 인천에서, 원주에서 이런 분들, 또 춘천에서도 오시고 이렇게 출향 회장님들, 회원님들이 또 이렇게 함께 하시는 이런 자리, 이런 자리가 진정한 우리 홍천군 발전을 위한 토론의 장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고 또 한 번 이런 자리를 만들어주신 번영 회장님 비롯한 회원님들께 깊이 감사를 드립니다. 앞으로 제가 홍천군을 위해서 또 여러분들과 함께 4년을 열심히 이끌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그동안 이끌어 오셨던 역대 군수님들께서 해오신 일들 중에서 제가 계승하고 이어갈 것은 이어가고 또 새로 노선을 결정하고 새로 방향 설정할 것은 새로 방향 설정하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뜻깊은 자리 좀 많이 길었습니다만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는 좋은 자리에서 취임 인사를 이렇게 드리게 된 것을 매우 의미 있게 생각하고 앞으로도 여러분들의 의견 잘 경청하면서 홍천 군민과 함께 홍천 군민이 주인 되는 새로운 홍천을 만드는 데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즐거운 하루 보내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문화원장님은 우리 그 신영재 교수님께서 멋있게 우리 소개를 해주신 것 같습니다. 우리 문화원장님 그 덕담 한번 듣고 이제 다시 진행하는 걸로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 문화원장 박주선입니다. 먼저 신영재 군수님 취임을 다 함께 축하한다고 박수 한번 더 주세요. 감사합니다. 춘천, 원주, 또 인천, 부천 각지에서 오신 출향군민 이 자리에 함께 하시는데 환영하고 정말로 반갑고 축하를 드립니다. 오늘 이기설 번영회장께서 이 귀한 자리를 만들어 주셨는데 정말로 우리 홍천 국민이 화합하고 발전하는 이런 계기가 되는 시발점이 됐으면 좋겠고, 우리 군수님이 군정을 펼치는데 다 함께 노력해서 아까 이규설 회장님이 소멸되는 곳에 탈퇴자 정말로 그래야 됩니다. 거의 좋은 땅을 소멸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저도 문화 차원에서 열심히 할 거고, 자리에 함께 계신 모든 분들이 다 홍천을 위해서 애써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늦게 도착하신 우리 강원도 자활총연합회 홍천지부 임경호 지회장님 참석하였습니다. 네, 저기 아까 우리 그 박두선 우리 그 문화원장님이 마이크 갖고 지원 사장님하고 이게 왔다 갔다 하셨는데, 우리 저기 허인구 우리 그 사장님께서 덕담 한마디 해주시는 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허인구입니다. 지금이 장마철이고 또 열대야로 엄청 더워야 될 시기인데 오늘 날씨 보니까 그렇게 무덥지도 않고 습도도 많지 않고 적당히 선선하게 아주 좋은 날씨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좋은 날씨에 이렇게 우리 홍천군 번영회 하계 연주회를 하는데 보니까 또 원주, 인천, 부천 각지에서 다 모이고 하늘도 날씨를 도와주고 사람도 홍천 국민들이 각지에서 모이고 아마도 홍천군이 앞으로 계속 번영할 거라는, 엄청나게 번영할 거라는 좋은 신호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뜻깊고 좋은 자리를 만들어주신 우리 이규설 회장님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전 또 놀란 게 이제 우리 신영대 군수님이 새로 출범하셨는데 나오셔서 이렇게 노래를 부르신 이교수에 대한 얘기부터 해가지고 바쁘냐고 이렇게 얘기를 하시면서 변화하고 발전해야 될 홍천군을 얘기하면서도 변하지 않아야 될 것, 사람에 대한 인정, 마음을 같이 하는 걸 보면서 아, 홍천 군수님 앞으로 홍천을 잘 이끄시겠다, 그런 마음을 또 갖게 됐습니다. 그리고 또 이 어른을 이렇게 공경할 줄 알고 또 아이들이 다 볼 수 있는 그런 마음을 갖게 돼가지고요. 저는 방송사에 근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서면이 우리 지방 다 특대고 국민학교는 홍천 읍내 나와죠. 홍천중학교 다녔고요. 그 생년하고 학교 횟수가 똑같아요. 저도 국민학교 59에 다녔고 그리고 같은 가시면 저 당혹하지 말라고 제가 서울에 SBS에 오랫동안 있을 때도 홍천군 소식만 들으면 되지 마음도 못 들어가고 또 이렇게 방송에서 좀 마음이 더 가고 그랬는데 한 4년 전에 유한방송 사장을 갔습니다. 18기 다 손가락 하나 끔짝없이 잘 얘기를 했지만 그래도 홍천군 얘기가 나오면 마음이 좀 더 가는 게 이 작년인 것 같고 앞으로 더욱 열심히 홍천군민을 잘 받들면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덕담을 하시려니까 여기저기서 덕담 하겠다는 사람이 너무 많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모시겠습니다. 우리 춘천 상공회의소 고강만 우리 소장님, 예, 덕담 한마디 주는 거로 마무리하고 진행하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오다가 뭐 그 장갑차를 만나가지고요. 제가 일찍 와야 되는데 좀 늦어서 정말 죄송하고요. 일단 예, 그 환영 야유회 개최하신 이규설 회장님, 예, 고생 많으십니다. 저는 사실 홍천에서 그 대곡 초등학교를 나와서 한서중학교를 졸업을 하고 71년도에 춘천에서 예, 계속 지금까지 있습니다. 저는 뭐니 뭐니 해도 홍천을 누구보다 제일 사랑하는 사람 중에 한 사람이라고 봅니다. 어쨌든 이번 지선에 이렇게 당선되신 우리 8대 신영재 우리 군수님 정말 축하를 드립니다. 또 홍천이 이 전국에서 가장 넓은 면적을 가진 군인 만큼 정말 특별자치도에서 정말 홍천이 뭔가 좀 얻을 수 있는 그런 민선 8기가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을 합니다. 어쨌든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들 오늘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그럼 다음 진행은 이현호 MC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오늘 행사 진행을 맡은 아나운서 이현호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시작을 하려고 하는데 따끈따끈한 축전이 도착을 했거든요. 축전을 직접 오셔서 낭독하셔야 되는데 오지 못해서 제가 먼저 축전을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유상범 국회의원님께서 먼저 축전을 보내주셨습니다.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홍천군 번영회 하계야유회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오늘 뜻깊은 화합의 장을 함께 하시는 민관군 관계자 여러분과 내외 귀빈 여러분에게도 반가운 환영의 인사를 전합니다. 아울러 홍천군의 발전과 번영을 위해 애쓰고 계신 홍천군 번영회 이규설 회장님에게도 깊은 감사 말씀과 함께 큰 박수를 전하고자 합니다. 오늘 자리가 우리 홍천군민의 긍지를 높이고 화합을 가지며 고향 발전을 위한 귀한 지혜를 모으는 소중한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홍천군의 어제보다 나은 내일을 만들기 위한 여러분의 활약을 앞으로도 힘차게 응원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하계 야유회 개최를 축하드리면서 더위에 유의하시고 가정의 평화와 행복이 있으시길 기원하겠습니다. 강원 홍천 횡성 영월 평창 국회의원 유상범 올림. 네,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함께 해주시려고 했지만 안타깝게 자리를 함께 해주셔서 이렇게 축전을 보내주셨습니다. 한 분 더 보내주셨는데요. 김진태 강원도지사께서 이렇게 또 축전을 보내주셨습니다. 함께 또 제가 낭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홍천군 번영회 하계 야유회를 개최하게 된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강원도의 발전을 위해 불철주야 애써주시는 이규설 홍천군 번영회 회장님을 비롯한 사회단체장님, 출연 군민 등 모든 여러분께 진심 어린 존경과 감사를 표합니다. 금일 도정활동으로 부득이하게 참석하지 못했지만 마음은 언제나 여러분과 함께 있다는 말씀을 전하며 홍천군 번영회의 무궁한 발전과 가정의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축전을 보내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오늘 행사는 1부에서부터 총 16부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이것으로 1부 순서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2부 순서로 넘어갈 텐데요. 우리가 오늘 왔던 장소 또 인증샷이 중요하거든요. 사진 촬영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홍천군의회 박영록 의장입니다. 오늘 이렇게 귀한 자리 우리 홍천군 번영회의 화합의 한마당 아주 단합해서 더 발전할 수 있는 내일을 위해 충전하는 귀한 시간인 것 같은데 이렇게 귀한 자리에 이렇게 초청해 주셔서 너무 고맙고 감사하다는 말씀 드립니다. 우리 번영 회장님, 이규설 번영 회장님의 좀 특징이 있는 것 같아요. 이 추진력이 너무 좋아서 완급 조정을 좀 잘 해주셨으면 하는 생각입니다. 또 의회하고의 관계 더욱더 돈독하게 앞으로 키워가기를 원합니다. 우리 홍천군의 모든 사업들 우리 번영회에서 더 많은 일들 더 깊이 있게 많이 생각하시고 많은 일들 함께 의회와 함께 마음을 모아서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다시 한번 오늘 귀한 자리 축하드리고요. 건배 제의하겠습니다. 우리 홍천군 번영회와 우리 홍천군 그리고 우리 의회의 발전을 위해 이하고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의 건강과 행복을 위해 건배 제의를 합니다. 이모들을 여!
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허인구입니다. 예, 홍천군 번영회 오늘 아침 10시 반부터 이 시간까지 하고 있는데요. 추진력만 좋은 게 아니라 엄청 짜임새 있게 일을 잘 준비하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 박영록 군의장님을 비롯해서 군의원님들 와주시고 또 경제국장님, 행정국장님, 군청 주요 간부님들 다 와주셨는데요. 이렇게 홍천군 번영회 일을 최선까지 다 하시고 결국 같이 참여해 주신 거, 이게 바로 홍천군의 단합과 화합된 힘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홍천군 하면 대한민국에서 제일 큰 도시죠. 이 큰 도시에 여름 되면 관광객들 많이 오고 겨울철 스키 타는 사람도 많이 오고 이제 철도까지 도시입니다. 제일 큰 대한민국 도시에 안이 알매가 꽉꽉 차지면은 명실상부한 가장 살기 좋고 행복한 도시가 되겠죠. 그건 뭐냐면 홍천군이 발전해야 대한민국이 발전한다, 이 뜻인데요. 건배사는 제가 홍발 하면 대발 해주시기 바랍니다. 뜻은 홍천군이 발전해야 대한민국이 발전합니다. 잘 드시고요. 홍발!
네, 감사합니다. 자, 이어서 그죠?